이기도 합니다. 템포는 백이십 템포로 가시면 되고요. 가수 김성배 씨, 눈물만 남겨놓고 말없이 떠난 여인을 인적 없는 종착역에서 찾아 헤매는 가슴 아픈 남자의 사랑. 어느 하늘 하늘 아래 살고 있을까. 사랑했던 내 여인아, 돌아온단 기약 없이 떠나갔지만 흩날리는 낙엽 따라 떠나갔지만 밤비 내린 종착역에 기다립니다. 플랫폼의 그 여인을. 이렇게 갑니다. 노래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맞아. 정통 트롯이니까 언니들 오빠들이 눈이 반딱반딱 반딱하네 아주. 어우, 좋습니다. 근데 이거 뭐 악보를 보고 다 쫓아 하신겨?
예.
오늘 수업 끝. 뭐 가르칠 것도 없네. 오메, 어떻게 저보다 더 잘하면 어떡한대요? 어디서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 아니, 아직 안 가르쳤는데? 아, 너무 아부한다, 영란 언니. 옳지 않아. 어휴, 옳지 않아, 이? 나 저런 애들 되게 좋아해. 싫다고 할 줄 알았지? 자, 요거를 정통 트롯인데 정말 참 남, 요즘은 뭐 애기들도 좋아하니까 트롯을요. 남녀노소 정말 다 좋아할 것만 같은 필이 오네요. 자, 예, 보시면 눈물만인데 눈물만, 예, 밴딩을 예, 눈물만 만 하고 뒤에 만 안으로 끝내줘야 되는데 눈을 잘라도 좋고 눈 밴딩 처리를 해도 좋고 그거는 본인의 만내기에 따라서 하는데 저는 눈물만 눈물만 하고 저는 약간 밴딩을 좀 넣어줄게요. 눈물만 남겨놓고 남겨놓고 뒤에 보시면 남자의 음표 쫙 떠있죠. 그런 것들을 꾸밈을 다 암으로 해서 눈물만 남겨 남겨놓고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한번 가볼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눈물만 남겨놓고. 오케이. 눈물만. 오늘 이거 안 배우고 그냥 가도 될 것 같아. 너무 잘해. 응, 그다음 말없이 말 조금 이따 떠나. 잘했다 했더니 아주 나보다 먼저 가. 말없이. 진짜 웃고 갈까봐. 자, 하하 시작. 하하. 참, 예. 어휴, 아주 오늘 겁나 기분이 좋은가 업되나 봐. 화요일은 화사하게 웃으랬더니 노래를 벌써 자기들끼리 다 뛰어버렸네. 응. 한번 갈 때까지 가봐. 하나 둘 셋 넷 눈물만 남겨놓고 헤이. 말없이 헤이. 말없이 떠난 여인을. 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음. 자기들이 해놓고서 만족해 죽어 아주 지금. 자, 우리 신입 언니들도 오늘 처음 어, 이, 요가 뭐, 요번 학기에 처음 오신 언니들도 하실만 하죠? 신입 언니 손 좀 한번 들어보세요. 예. 자, 아까 제가 엘베에서 만난 춘자 어딨어?
아, 그분은 스포츠 댄스 하러 가셨어요.
지랄로 버타 여기 해놓고서 스포츠 갔어?
이번에는 안 했대요. 아, 먼저 번에는 했고.
먼저 번에 했고 이번에는 안 했고. 회장님 책임지고 스포츠에서 데리고 와. 어떻게 우리 다단계 영업에서 하나 사람 떨어져 나가면 얼마나 손실이 큰지 아시죠? 이런 된장 아까 엘베에서는 선생님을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처음 오늘 왔다고 그래서 제가 그렇지 않아도 그래서 아 여사님 성함이 뭐예요? 그랬더니 유춘자래요. 그래서 제가 출석 부를 때마다 춘자야 보고 싶구나 그렇게 불렀다 했더니 막 웃으시더라고. 아까 엘베에서 만난 언니 저 둘, 우리 둘. 응. 오, 유, 이 언니는 신입 언니야. 오늘 처음 오신 언니예요. 응. 신입 언니 저 거짓말 아니고 우리 셋이 탔죠? 응. 저 거짓말 절대 안 시켜. 가끔 뻥은 치는데 응, 거짓말. 자, 응, 한번. 응. 자, 근데 이, 지금 이 노래는 뻥 아니에요. 너무 잘했어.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뭐, 서론이 너무 길었네. 준비. 하나, 둘. 셋. 눈물만 남겨놓고 쉬고 갈게요. 쉬고. 헤이. 말없이 떠난 여인을. 오케이, 한번 느들지리 해봐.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응. 인적 없는 인적을 묶어요. 인적을 해서 인적을 잘라버려. 인적 없는 종착역에서, 인적 없는 종착역에서 시작. 인적 없는 종착역에서 찾아 헤매이. 좀 이따 해. 잘한댔더니 나보다 앞서면 되겠어 안 되겠어. 인적 없는 종착역에서 찾아 헤매이는 인적 없는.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인적 없는 종착역에서 찾아 헤매네. 가슴 아픈 남자의 사랑. 이렇게 갑니다. 자, 저번까지 가볼게요. 뭐 엎어지나 뒤쳐지나 인적 없는 고기만 잘 가면 나머지는 지금처럼 하시면 돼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눈물만 남겨놓고. 하나 둘 셋 넷. 말없이 떠난 여인을. 하나 둘 셋 넷. 인적 없는 종착역에서 찾아 헤매는 가슴 아픈 남자의 사랑. 잘하셨어요. 자, 여기서 가슴 아픈 남자의 사랑. 어, 랑자가 어, 네 박자를 남자의 사랑 짧게 가면 안 돼요. 이게 마디 안에 이거 하나만 있을 땐 이유가 있겠죠? 이 마디 안에 네 박자 마디 안에 이거 하나 있을 땐 네 박자를 끌어주란 얘기예요. 랑자를. 응. 짧게 가지 말고 남자의 사랑 어, 이렇게 끌어주시라는 말씀. 어느 하늘 하늘 아래 어느 하늘 하늘 하늘. 자, 여기 앞에 보시면 어느 하늘 하늘 늘자 위에 보시면 전표 하나, 아, 음표 하나 붙어 있죠. 거기에는 을을 넣어줘서 꾸밈음을 넣어서 어, 묶어서 가셔야 돼. 어느 하늘 하늘 아래 살고 있을까. 살고 있, 을까가 아니고 쓸까. 살고 있을까 쓸까 하고 여기 살짝 에, 쓸을 에, 을을 한번 살짝 흔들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가볼게요.
헤이. 어느 하늘 하늘 아래 살고 있을까. 오케이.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시 가볼게요. 자, 정정 들으시라 우리 언니들이 이 아침에 편안하게 어, 배워서 부르기 좋을 듯한 곡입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헤이. 눈물만 남겨놓고 하나 셋 넷 헤이. 말없이 떠난 여인을 하나 둘 쉬고 인적 없는 종착역에서 찾아 헤매네. 가슴 아픈 남자의 사랑. 둘 쉬고 그 어느 하늘 하늘 아래 살고 있을까. 사랑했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요. 사랑했던 그 내 여인아. 점점 가면 올라갔잖아. 내 여인아가. 그죠? 응. 그거를 자기들끼리 작곡을 해서 부르대. 응. 자, 아주 쉬운 것 같지만 어, 섬세하게 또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어느 하늘 하늘 아래 살고 있을까 쓸까 한번 흔들어주고 갑니다. 어느 하늘 하늘 아래 살고 있을까 하시고 그 사랑했던 내 여인아. 잘한다. 돌아온다 기약 없이 떠나갔지만. 요 돌아온다 쉬운 게벼. 응. 돌아 돌아를 한 집 돌아온단 으치고 기약 없이 떠나 아 갔지만 떠나 뒤에 음표 하나 떠있죠. 아를 끼워 넣어줘서 음을 맛있게 표현을 하면 됩니다. 돌아온다부터 하나 둘 셋 넷 돌아온다 기약 없이 떠나갔지만 쉬고 흩날리는 낙엽 따라 떠나갔지만 떠나갔지만 지, 이, 이 예, 꾸밈음 넣어줘야 돼요. 응. 제가 하기 전에 막 언니들이 급하니까 이따 다 시켜볼게. 아주 틀리기만 해. 아주 그냥 빤스 홀랑홀랑 다 비킬 테니까. 음, 아주 노래 환장하게 좋은가 봐. 막 지들이 먼저 앞서. 음, 어, 좋은 현상이요. 자, 여기서부터 한번 음, 가볼게요. 돌아온단부터. 돌아온단 하나 둘 쉬고 돌아온단 기약 없이 떠나갔지만 흩날리는 낙엽 따라 떠나갔지만 밤비 내린 종착역에 기다립니다. 여기 기다리, 여기를 살짝 흔들어 주세요. 이 김성배 가수님이 기다림 림 하고 여기 흔들어 줬거든요. 기다립니다. 플랫폼에 플랫폼에 그 글자 뒤에 으 두 개. 플랫폼에 그 여인을, 이래서 다 배운 거예요. 플랫폼에 바로 가볼게요. 그 플랫폼에 그 여인을, 박수. 자, 처음부터 여기 한번 이 절까지 쭉. 이 절이라고 할 거 없어요. 후렴 부분 중간에 후렴 부분 있는 데가 어디냐면 어느 하늘, 여기부터 나가면 마무리가 돼요. 지금 요 키는 여자 키에서 반 키 하나 내렸어요. F 샵 마이너로 갑니다. 오후에는 여자 오리지널 원키로 가도 좋아요. 헤이. 눈물만 남겨놓고 하나 둘 셋. 헤이. 말없이 떠난 여인을, 하나 둘 셋. 빈 적 없는 종착역에서 찾아 헤매네. 가슴을 애절하게, 가슴 아픈 남자의 사랑. 쉬고 헤이. 어느 하늘 하늘 아래 살고 있을까. 그 사랑했던 내 여인아. 둘 쉬고 헤이. 돌아온단 기약 없이 떠나갔지만 그 흩날리는 낙엽 따라 그 떠나갔지만 그 밤비 내린 종착역에 그 기다립니다. 쉬고 플랫폼에 그 여인을, 박수. 자, 이 절 쭉 붙여볼게요. 어느 하늘, 여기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어느 하늘 하늘 아래 살고 있을까 시고 사랑했던 내 여인아 시고 돌아온단 기약 없이 떠나갔지만 헤이, 흩날리는 낙엽 따라 흥 떠나갔지만 흥 밤비 내린 정창역에 흥 기다립니다. 여기 들어보세요. 플랫폼에 그 여인을, 이 여기에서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 플랫폼에 그 여인을. 자, 기다려보세요. 응. 자, 제가 끝날 때쯤 어, 마지막 엔딩 부분을 먼저 불렀잖아요. 그렇게 따라 부르라고. 요 끝날 때는 플랫폼에 쿵, 크, 크, 응, 뒤에 가성 써도 좋아요. 그, 으, 여인을. 그렇게 여기만 엔딩 부분만 틀려요. 자, 여기 한번 가볼게요. 자, 음, 여기서부터 한번 가볼게요. 음. 플랫폼에 그 여인을, 여기서는 크 하고 올려줘요. 헤이, 플랫폼에 그 여인을, 이렇게 갑니다. 자, 우리 언니들만 여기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플랫폼에. 자, 가볼게요. 이다시고 플랫폼에 그 여기 그는 똑같아요. 헤이, 플랫폼에 그 여인을, 그, 그, 그. 오늘 밤에 으, 으, 이러는 오줌 누신, 오줌 눌 때 털듯이 그, 지금 이러고 있어. 응. 자, 분명히 끝날 부분에 곡이 틀려요. 한번 언니들끼리만. 응. 자, 정박을 굳이 안 지켜도 돼요. 내 필대로 마무리는 그렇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 헤이, 플랫폼에 그 오케이, 마무리. 둘 쉬고. 헤이, 플랫폼에 그 여인을 박수. 시. 이래서 오늘 노래 하나 끝났습니다. 플랫폼에 이별의 플랫폼인데 가사는 좀.